잡아, 잡으러 오면 잡아가라. 이야기 좀 해야 되겠다. 왜? 너무 화가 나요. 저도 국민이잖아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초심당입니다.
네, 선생님, 최근에 그 딱 며칠 전이죠.
네.
며칠 전에 그 엄청난 일이 터졌잖아요.
네.
계엄 사태가 터졌습니다. 그래서 지금 선생님한테 여쭤보실 드릴 거는 윤석열이 계엄을 발표했던 시간과 날짜가 뜻이 있다고 선생님 말씀해 주셨거든요.
음, 뜻이 있죠. 네.
네네, 그 어떤 뜻인지.
어, 그러니까 십이월 삼일, 이, 열 시 삼십 분이잖아요. 어, 열 시, 어, 어, 네.
네, 그때 계엄령 발표됐죠.
어, 요, 요 날짜랑 시간을 이렇게 따져보면, 요 뭐가 나오냐면, 우리들만이 하는 그런 게 있어요.
네.
요 보면, 임금왕자가 세 개가 나와요. 이 사람은 임, 임금왕자하고는 참 이렇게 인연이 참 많은 것 같아. 뭐, 옛날에도 그 뭐, 그, 어?
토론할 때, 네.
어, 손바닥에 임금왕자를 쓰고 음. 그렇게 나오셨는데, 제가 봤을 때는 요 날, 요, 요 시에 어디 머리 길고 그 도사 같은 분 계시잖아.
네.
그분이 아마 그렇게 하지 않았나, 어, 어, 시간까지 그렇게 하신 것 같고.
시간까지. 네네. 네.
근데 저는 이해가 안 되는 게요. 이해도 안 되고 참 무서운 게 뭐냐면, 굳이 그렇게까지 하면서 해야 되나? 만약에 총, 어, 총알이 나갔으면 어떻게 됐을까요? 이건 진짜 이거는 끔찍하고 무서운 일이에요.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.
그쵸.
근데 어떻게 감히 국민들한테 이런 상상도 못할 이런 일들을 저지르는지 이해가 되지 않아요.
음. 네.
근데 이, 이분 같은 경우에는 뭐 죄송합니다만 나라에, 어? 그래 대통령, 아직까지는 대통령이잖아, 그죠?
네.
근데 아, 혼자만의 생각이었을까? 어? 그리고 또 이 시끄러운 명태균 이름 얘기해도 되죠.
네.
이제는 뭐, 뭐 잡으러, 잡아, 잡으러 오면 잡아가라. 이야기 좀 해야 되겠다. 왜? 너무 화가 나요. 저도 국민이잖아. 어, 국민인데 어떻게 총리, 어, 부모님들 앞에, 자식들이 부모님들 앞에 겨눌 수 있고, 만약에 무슨 일이 터졌으면 어떻게 됐는지 생각만 해도 끔찍하고요. 명태균 씨가 뭔가를 터뜨리기 위해서, 터뜨리려고 하려고 할 때 막지 않았나. 그죠?
음.
막지 않, 지금 명태균 조용하잖아.
그쵸.
어디 갔노, 명태균.
네.
그, 그 때문에, 어, 이, 지금 이런 사태를 만, 만들지 않았나, 그런 생각도 들고, 또 제가 이렇게 이, 이 대통령님, 뭐, 어, 신점, 신점도 제가 받고 한데, 이 사람 이러지 않았으면은 탄핵이, 탄핵 소리가 지금 이렇게 빗발칠까요? 아니에요. 가만히 있어도 될 일을 지가 긁어부스럼을 만들었고, 뭔가 터지기 전에 먼저 선수를 친 것 같아요. 명태균가 아마 큰 걸 터뜨리려고 했을 거예요. 아마 그걸 어, 막기 위해서 한 것 같고, 저는 이, 이날 이후로 계속 뭐 저뿐만이 아니고 다른 선생님들도 이렇게 나라의 안녕을 빌고 내 하지만, 저는 누군가가 한 사람이 모든 걸 안고 자살하지 않겠나. 음, 안고 가지 않겠나.
음, 네, 네,
그게 뭐 윤 씨가 됐든 뭐 김 씨가 됐든 그건 누군지는 제가 감히 이야기는 못 하겠어요.
음, 네,
못 하겠고, 누군가가 한 사람이 모든 걸 안고 자살하기도 보여요.
네, 음,
어, 아마 그런 안타까운 소식도 있을 것 같아요.
네, 알겠습니다.
어, 제가 보기에는 그래요.
네, 알겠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.